보실까요? 예, 지도 그게 그겁니다. 늘 봐도 있잖아요. 터키입니다. 터키. 예, 저 왼쪽 끝에서부터 에베소, 서머나, 그 다음에 위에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 다음에 라오디게아 이렇게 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골로새도 저기 있고 안디옥, 비시디아 안디옥, 그 다음에 히에라볼리 다 한 번씩 언급했던 것 같습니다. 자, 저기에서 로마로 이렇게 둘러서 이제 올라가는데 거점 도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게이트웨이. 그러니까 로마로 가는 길, 또 동쪽으로 아시아로 가는 길, 거점 도시가 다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씩 딱딱 있고 로마 군병들이 다 포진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딘가 하면 오늘 나누는 빌라델피아, 빌라델피아 저곳이 되겠습니다. 저 거점 도시를 통해서 이제 동으로 서로 로마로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거점 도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지나가는 그런 도시입니다. 자, 우리 이 떡전교 아십니까? 청량리에서 좀 가면 떡전교 있죠. 그거 뭐 하던 곳입니까? 떡전교가? 잘 모르세요? <laughs> 네, 떡전교가 저 경기도권에서 서울로 넘어올 때 청량리 그 떡전교까지가 서울이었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경기도죠. 경기도에서 넘어올 때 거기에 이제 떡 파는 아줌마들이 거기 쭉 포진해가지고 떡을 팔고 정보를 주고 해가지고 떡전교. 약수거리 뭔 줄 알죠? 저 과천 넘어서 저기서 올라올 때 사당동, 과천이 아니고 다른 곳쪽에서 넘어올 때 그 거점 동네가 약수동, 그 다음에 사당동 이런 데가 다 거점 동네거든요. 그래서 지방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사람들 만나고 장사하던 곳, 그런 곳들이 되겠습니다. 빌라델피아도 바로 그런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도시니까 다양한 사람이 많이 있고 로마 군병들이 포진해 있기 때문에 약간은 군율과 규율이 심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거점 도시이기 때문에 장사를 많이 하니까 누가 많겠어요? 장사 잘하는 사람들. 유태인들. 유대인들은 회당을 떵떵거리며 짓고, 그리고 돈이 많기 때문에 로마 군병들에게 돈을 좀 찔러주고 유대교 종교의 자유를 가지고 생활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유대교 족속들인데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대교에 눌려가지고, 돈 많은 유대교인들에게 눌려가지고 모함당하고, 그리고 또 비방되고 또 고발하고 고소하고 뭐 이런 일들. 그러니까 빌라델피아에 있는 교회 교인들은, 그리고 그 교회는 막 일취월장 부흥했겠습니까? 굉장히 힘들었겠습니까? 예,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조금 열심히 하면 몇 명이 잡혀가고 고발당하고.
그런 분위기란 말이죠. 빌라델비아 교회가. 그런 분위기 속에서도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떻게 했느냐, 이게 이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자, 7절에 보시면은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그 예수님께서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분이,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그분께서 말씀한다는 것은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이 열쇠를 맡겨주고 싶은 일이 있는 겁니다. 열쇠를 가진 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만큼 빌라델비아 교회는 아름다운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교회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주석 같은 눈으로, 심판의 눈으로 막 이런 거하고는 너무 다르죠. 다윗의 열쇠를 가진 것. 자, 8절에 보시면은 볼지어다 내가 내 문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 좀 줄을 그으시기 바랍니다. 열린 문. 그래서 교회 이름을 열린 문 교회다. 미국에 가면은 Open Door Church, 열린 문 교회, 오픈 도어 교회, 이런 교회 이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빌라델비아 교회에 나오는 열린 문이라고 하는 단어 때문입니다. 이 열린 문은 무엇입니까? 유대교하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유대교는 폐쇄적인 그 회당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자기들의 마음에 안 들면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요즘 이단들도 그렇죠. 신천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문 앞에서 지켜요. 여러분 이단들은. 안산홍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데 여러분 들어갈 수 있습니까? 못 들어가요. 딱 지켜가지고 패스가 있어야 돼요. 패스가. 왜냐하면 자기들의 이단 사이비성이 들킬까봐 완전히 세뇌가 된 사람에게 주민증을 줘가지고 그 증이 있는 사람만 딱 들어갈 수 있어요. 이단들은. 유대교도 그랬습니다. 유대교도. 자기들의 회의 철학과 사상에 맞지 않으면 추방. 안 들여보내는 폐쇄적인 회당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관문도시 게이트웨이에서 누구나 다 받아들이는, 어떤 사람도 주님의 전에 나오라는 겁니다. 주님의 복음을 드러나는 것입니다. 열린 문으로 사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열어두셨기 때문에 능히 닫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니까 너무 아름답게 열린 문으로 사역하는 거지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잡혀가고 모함당하고 고소당하니까 교회가 점점 가난하고 힘들어졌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린 문을 닫은 것이 아니라 저기 보십시오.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점점 힘들고 어려운 교회 형편, 재정적으로 인적 자원으로 여러 가지로 힘들었지만은 작은 능력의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내 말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했다 안 했다? 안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 왜 이러십니까? 주님을 위해서 문을 열어놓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왜 날마다 힘들게 만들고 하는 사업들 고발당하고 힘들어가지고 주님의 일을 못하게 하십니까? 왜 기도하는데 안 들어주십니까? 라고 하며 원망하고 배반할 수도 있었겠는데, 그런데 안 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도요, 지금 수능 시험을 앞두고 제가 이제 목사님의 아들이었다 보니까 저한테 내기를 걸어요. 대관아, 내 이번에 내가 목표한 대학 못 들어가면 나 하나님 안 믿을래. 아, 이러는 거예요. 너 기도해 줄 거지? 그러면 어떤 친구는 합격되는 친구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합격 안 되겠죠. 교회를 떠나버려요. 이게 배반입니다. 배반. 우리 친구들, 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고 주님을 떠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수능 시험이나 그런 시험 가지고, 취직 시험 가지고 주님과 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매달리면 주님은 더 신비한 것으로 역사해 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처럼? 빌라델피아 교인들처럼 그렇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9절에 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이 의로운 분노가 나셨는지 유대인의 회당을 사탄의 회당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회당이 거룩하게 보이죠? 사탄의 회당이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자칭 유대인이다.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이지요. 자기들의 회당과 자기들의 종교를 지키려고 그리스도인들을 모함하고 압박하고 거짓말하는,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 몇을 내어주어 그들 중에 본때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스도인 앞에 무릎을 꿇게 내가 해주겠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겠다. 유대인들을 굴복시키겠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수님 안 믿습니다. 근데 그 중에 몇 명이 주님 앞으로 돌아와서 굴복합니다.
제가 미국 풀러 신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 유대인이 딱 한 명 있었어요. 블레셋 사람도 한 명 있었어요. 그렇게 굴복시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능력을 믿으시고 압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신실히 섬기는 적은 능력이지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수능생들 자기의 실력을 바라보니 초라하고 너무 힘들고 다른 친구들은 막 실력도 좋은데 나는 너무 초라해가지고 힘듭니다. 어떤 친구들은 승승장구할 수도 있습니다. 박수 쳐줘야죠. 그러나 어떤 친구들은 하는 족족이 떨어집니다. 지적인 능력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적은 능력으로 주님을 굳세게 붙잡으면 주님께서 반드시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절에 한번 따라할까요? 나의 인내의 말씀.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잡으면 인내해야 됩니다. 힘듭니다. 그래서 인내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인내함으로 지켰다 그 말입니다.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면하게 해주신답니다. 여러분 작은 능력을 가지고 힘들고 어렵지만은 인내의 말씀으로 인내하며 지키면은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 많은 어려움들의 시간을 확 줄여준다는 겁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지름길로 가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절은 주님의 위로입니다. 내가 속히 와서 속히 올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이 믿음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너의 면류관을 빼앗기지 못하게 하라. 이미 너의 면류관은 주어졌다는 겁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미 7교회 중에서 서머나 교회와 더불어서 주님의 놀라운 면류관을 이미 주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이죠. 12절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낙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으로 그를
아멘. 유대인들에게서 회당에서 쫓겨나고 교회 생활 하더라도 교회에서 모함당하고 힘들었지요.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한 보상, 내 하나님의 성전에 무엇이 되게 한다? 기둥되게 한다는 겁니다. 기둥이 뽑히는 경우가 있습니까? 집이 무너집니다. 기둥은 절대 건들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기둥이 제일 중요하죠. 그렇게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흔들림 없는 기둥으로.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우리 모든 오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과 우리 모두에게 빌라델비아 교회에 주셨던 주님의 약속이 우리의 약속되고 그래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복된 역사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24장.